더러워.
야, 아무리 그래도 오빠한테 더럽다니.
이때부터였네. 이때부터였어. 기어이 내 친구를 꼬셔?
아니야, 솔아. 내가 꼬셨어.
하! 아무도 없는 집에 둘이 뭐 하려고 왔냐? 현주가 왜 내 옷을 입고 있는 건데?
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옷 갈아입으러 온 거야.
너 눈엔 뭐만 보인다고? 그럼 넌 아무도 없는 집에 이놈이랑 뭐하라고 한대?
소리책이 무거워서 놔두려고 왔는데요?
하! 집에 아무도 없는 줄 알고 흑심 품고 쫓아 들어온 거 아니고? 너 그 가방 안에 또 거시기들 300 챙겨온 거 아니야?
그거 제 거 아니라고 해명했는데요?
어디 말대꾸 가! 동생아, 깔끔하게 이렇게 하자. 나도 너네 교제 허락할게. 너도 우리 교제 허락해라.
굳이 허락 안 하셔도 저희는 안 헤어집니다.
이게 어디 형님한테 따박따박 말대꾸지?
어디 감히 선재한테 형님 노릇이야?
감이라니, 솔아. 그래도 오빠인데 버르장머리가 너무 없네.
버르장머리? 와! <laughs> 와!
<laughs> 열내지 마, 열내지 마.
역시 내 생각해주는 건 우리 현주 공주밖에 없어.
우리 골도 왜 집에서 이런 취급 당하고 있어? 이것들이 확. 너 충격 다시 받고 싶냐? 너가 아직도 충격을 덜 받았지? 목 대!
잠깐만.
아, 목 대!
이제 내려놔라?
너 사고로 뭐 어쩔 건데? 던진다! 나도 던질 수 있거든! 헐!
뭐지? 다들 어디 갔나?
다 같이 쭈꾸미 낚시 갈 거니까 선착장으로 바로 와라. 30분 안에 출발해야 돼.
왜? 뭐래?
쭈꾸미 낚시 가자는데?
그래? 아, 그럼 옷을 갈아입고 가야 되나?
가고 싶어?
어?
난 안 가고 싶은데. 이거 먹고 있어봐. 왜 날 봐? 딸기 먹으라니까.
그냥. 근데 너는 린스 안 써도 되겠다.
린스 있지도 않던데?
프린스니까.
어째 잠잠하다 했다.
어? 너 사슴이세요?
뭔데?
왜 자꾸 내 마음을 녹여.
민망하니까 그만해라.
안 웃네. 너한테 좋은 약 난다.
네 취향?
오, 정답.
이게 재밌어?
너 재밌으라고. 이게 너 웃음 버튼이었다니까 그러네.
너만 먹어? 어? 순돌이! 그렇대요. 들어가!
그럼 난 이제 들어가서 자야겠다.
어디서 자?
아까 여기 손님 방에서 자라고 하시던데. 잘 자.
그럼 난 어디서 자?
너? 어, <laughs> 여기 텐트에서 자면 되겠다.
나도 손님인데.
응? 야! 그래서 너도 여기서 자겠다고?
농담이야. 놀라긴.
응.
들어와서 자. 근데 무서우면 나 부르고.
치, 무서울 일이 뭐 있어.
솔아, 너 이런 시골집에서 안 자봤지? 밤에 되게 무서워. 조용해서 온갖 소리 다 들리고 막 귀신도 나오고 그래.
그렇구나. 아, 근데 난 귀신 안 무섭지롱. 잘 자.
저게 귀신 나왔어, 귀신.
뭐, 귀신?
어, 소복 입은 처녀 귀신. 좀 전에 귀신 소리 못 들었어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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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무섭더라, 와. 꿈에 나오면 어떡하지?
그래. 그럼 내가 저기 가서 잘게.
어? 귀신 나온 곳에 잔다고? 안 돼.
설마 내가 뭐 어떻게 할까 봐 그래? 전에 우리 아버지 얘기 들었지? 나 산소 같은 남자라는 거. 정말 은큼한 생각 같은 거 요만큼도 안 했거든.
정말 귀신이 무서워서 넘어왔다고?
어. 아, 그리고 저기 너무 추워. 어? 우풍이 막 와 이렇게 텐트가 모래바람이 막 계속 막 이렇게 막 불고 잠을 못 자. 그냥 텐트가 계속.
으이그! 그냥 같이 있고 싶다고 하지. 잘하지도 못하는 거짓말은.
같이 있고 싶다고 하면 재워줄 거야?
아니.
가자. 어? 딱 갈라놨어. 여기 절대 안 넘어갈게. 됐지? 아휴. 아, 좋다.
넘어오면 어떻게 되는데?
초딩 때 책상에 줄도 안 그어봤어?
넘어오면 다 내 거 뭐 그런 거?
잘 안 해. 그니까 너도 여기 안 넘어오게 조심해. 안 피곤해? 차 와서. 아, 왜 네가 넘고 그래?
넘어가 버렸네.
넘어오면 어떻게 된다고 했지?
그럼 이제 이 팔 네 건가?
내 거지.
자, 가져가. 근데 어떻게 가져가? 뚝 자를 수도 없고.
아, 안 되겠네. 그냥 다 내 거 하지 뭐. 좋다. 이러고 자자.
응. 이게 무슨 소리야?
귀신 소리야, 귀신.
아우, 무서워.
솔아,
응, 선재야.
얼마나 남았지?
글쎄,
안 돌아갔으면 좋겠다. 이 시간에 갇혀서 못 돌아갔으면 좋겠어.
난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어.
시계 확 망가뜨려 볼까?
그래 볼까?
그래 보자.
선재야.
응, 솔아.
만약에 내가 내일, 아니, 오늘 갑자기 돌아가도 너무 슬퍼하지 마.
그래.
막 울면 안 돼.
안 울어.
좋아해. 이 말
내 맘과 같지 않아서 결국 놓아버렸던 그때 그날 우리의 밤이 떠오르고 기억의 계단을 걸어 네 이름을
또 안 하고 가면 후회할까 봐. 좋아해, 선재야.
사랑해.
부르면 다시 선명해지나 봐.
사랑해, 솔아.
기다린 걸까 흩어진 시간 속에 어느샌가 내 곁에 다가온 그대 향기가 사라지지 않게 멀리 가지 않을게. 꼭 잡은 두 손을 놓지 마. 지금 이 순간.
우리 음악 들으면서 갈까? 솔아. 솔아? 잠들었었어?
여기 어디야?
왜 그래?
내가 너랑 왜 여기 있어?
솔아, 갑자기 왜? 너 무슨 일 있었어?
누구세요?
설마 너 혹시 돌아갔어?
이거 놔.
솔아.
따라오지 마. 내가 좀 혼란스러워서 혼자 갈게. 미안. 만약에 내가 내일, 아니, 오늘 갑자기 돌아가도
숨길 수 없는 그리움, 너를 그리다 지쳐
너무 슬퍼하지 마.
그래.
잠든 이 밤,
막 울면 안 돼.
깊게 잠긴 그 목소리, 잊혀지지 않는 너의 흔적들, 잠시라도 멈출 수 있다면 그대로 널 안아줄 텐데.
안 울어?
하루 종일 너를 그리워하다 우리의 시간을 다시 되돌리고 싶어. 어떤 날이 온대도 내가 널 기억해. 가슴 속 깊이 스며든
미래가 바뀌었어.
너의 이름을
선재야, 우리 어떡하지?
닿을 수 없이.